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부쩍 뉴스에서 황사와 미세먼지 관련 소식 자주 들으셨을 텐데요. 이런 날씨가 계속되면서 우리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미리미리 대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황사나 미세먼지로부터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방법, 바로 보건용 마스크 착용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마스크를 잘 고르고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까지 꼼꼼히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황사와 미세먼지가 심할 땐 일반 패션 마스크나 스카프 같은 것으로는 절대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반드시 케이에프 인증을 받은 보건용 마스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케이에프란 코리아 필터의 약자로 미세먼지나 유해입자를 얼마나 차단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숫자가 클수록 차단력이 높은 건데요. 예를 들어 케이에프 팔십, 케이에프 구십사, 케이에프 구십구 같은 표시를 보셨을 겁니다. 이 중 미세먼지와 황사에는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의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는 미세입자를 무려 구십사 퍼센트나 차단해주고요. 케이에프 구십구는 구십구 퍼센트까지 걸러주기 때문에 훨씬 안전하겠죠. 이제 마스크를 구매하셨다면 사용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유통기한. 마스크도 유통기한이 있다는 사실 혹시 처음 들으셨나요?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는 일반적으로 생산 날짜로부터 약 삼 년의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오래된 마스크는 필터 기능이 떨어질 수 있으니 박스나 개별 포장에 적힌 날짜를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보건용 마스크는 재사용이 불가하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한번 사용한 마스크는 외부의 먼지나 바이러스가 묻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쓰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또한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하는 방법 역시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코와 입을 완전히 가리고 틈새 없이 얼굴에 밀착되도록 착용해야 효과적입니다. 착용 후에는 손으로 마스크 겉면을 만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무심코 만졌다가 손에 유해 물질이 묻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죠. 마스크를 벗을 땐 귀에 걸린 끈 부분만 잡고 벗은 후 바로 폐기하는 것이 안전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외출할 때 실시간으로 미세먼지 농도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앱이나 일기예보에서 미세먼지 정보 및 황사 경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죠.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이상일 땐 외출을 가급적 삼가고 꼭 나가야 할 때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케이에프 구십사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외출 후에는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고 눈까지 세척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어렵지 않죠? 황사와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지키는 이 기본 수칙만 잘 지켜주신다면 여러분과 가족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마스크 외에도 가정 안에서 공기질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창문은 미세먼지 농도가 낮은 시간대에 잠시 열어서 환기를 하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만약 공기청정기가 없다면 젖은 수건을 실내에 널어두어 먼지를 일부 줄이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황사와 미세먼지는 누구나 대비할 수 있는 작은 습관으로 건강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모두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셔서 쾌적하고 안전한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